오늘 새벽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늘 사랑하여 주시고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며 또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여 주신 그 은혜를 잊으며 살아갑니다. 십자가의 그 은혜를 잊으며 돌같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날마다 우리의 유익과 만족을 위하여 살아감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돌같은 우리의 마음을 깨뜨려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받았던 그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던 그 사랑을 늘 찬송함으로 또한 우리의 삶에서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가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걸어가게 하시고 항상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가 받았던 그 사랑을 우리만 기억하고 우리만 누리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았던 그 사랑을 나누고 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정말 그 하나님의 권세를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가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그 어떠한 어려운 문제들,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그 문제들이, 그 환경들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들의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앞에 가로막고 있는 문제가 사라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좌절하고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능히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적절한 때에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심을 날마다 신뢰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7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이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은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건제와 속건제의 규례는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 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하나님과 성도들과 화목하는 법, 하나님과 성도들과 화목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화목이라는 사전의 단어의 뜻은 사이좋게 지내며 다투지 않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을 살아가면 화목하지 않게 살아가는 경우를 너무나도 많이 봅니다. 뉴스를 보게 되면 층간소음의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 또한 묻지마 폭력 등으로 인해 서로 화목하지 않게 살아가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화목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이 화목해야 되며 친구와도 화목해야 됩니다. 우리의 이웃과도 화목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화목하지 않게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뿐만이 아니라 교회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것이 우리의 일상생활의 모습이며 또한 그 안에서 화목하게 서로 교제하지 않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와 같은 공동체로 부르신 성도들과 또한 더 나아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과 화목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며 또한 성도들과 어떻게 화목하게 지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앞서 속건제의 절차에 대한 설명 없이 다만 제물은 숫양이어야 하고 이웃에게 끼친 손해에 대해서는 5분의 1을 더해 배상해야 될 것이라는 명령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속건제에 대한 설명은 여기 제사장들에 위한 규정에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속건제의 절차는 화목제와 같습니다. 다만 태우고 남은 제물은 속죄제와 같이 제사장에게 돌려서 제사장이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즉 속건제는 누군가의 손해에 끼친 것을 배상한다는 의미의 제사이기 때문에 제물을 바칠 때 화목의 의미를 강조하여 화목제와 같이 드리고 또 역시 죄를 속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므로 그 고기는 제사장이 먹도록 하여 화목과 속죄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고 남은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제사장들에게는 기업으로 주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의 제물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이 그 제물을 받으셨음을 드러냈고 또한 이를 통해 하나님만이 자기들의 기업임을 고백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의 고기, 번제물의 가죽, 소제물이 제사장의 수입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먹고 입고 쓰기에 충분한 제물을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사장들은 그 백성들이 드린 제사를 통해서 또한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라는 사실을 고백함으로 그들은 그들이 먹고 입고 쓸 것을 공급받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사실로 인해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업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베드로전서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쓰기에 충분한 것을 공급하시고 우리에게 세상의 죄로부터 정결하고 이웃과 화목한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는 법, 이웃과 화목하게 될 수 있는 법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 되심을 고백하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하고 이웃과 화목한 삶을 살라라는 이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기억하시고 항상 우리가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늘 전하고 하나님을 늘 나타낼 수 있으며 또한 하나님만이 나의 기업 되심을 늘 고백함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저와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속건제의 절차에 대해서 설명한 모세는 마지막으로 화목제를 설명합니다. 화목제물의 피는 제단 사면에 뿌리고 기름은 제단에 태웠지만 나머지는 제사장과 제사를 드리는 사람 그리고 이웃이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그렇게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서 벌여지는 잔치와도 같았습니다. 화목제에는 기름을 섞거나 바른 무교병과 과자 그리고 누룩을 넣은 유교병을 예물로 함께 드렸습니다. 보통 누룩은 죄를 상징하기에 제물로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화목제에서는 감사 제물과 함께 드리는 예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화목제가 사람들이 함께 나누는 식사 자리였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물들 중 일부는 거제를 통해 드려지고 제사장의 몫이 됩니다. 나머지는 제사를 드린 사람과 그 이웃들이 함께 나누어 먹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화목제는 다채로운 음식을 갖춘 풍성한 식탁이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화목제를 통해 백성이 함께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교회 역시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화목제를 드리는 평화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화목제는 잔치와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분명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제물을 나누어 먹는 것 자체가 제사의 일부였습니다.
화목제는 성소 밖으로 가져가서 이웃들과 함께 먹을 수 있었는데 당일에 다 먹어야 했습니다. 예외적으로 서원, 자원의 의미를 담은 화목제일 경우 멀리 있는 친족들과 나누을 수 있었지만 하루의 유예기간을 더 줄 뿐이었습니다. 제물의 고기와 무교전병, 과자빵을 혼자서 하루에 다 먹을 수도 없고 남겨둘 수도 없으니 결국 어떻게든 이웃들과 나누어 먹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제사를 드린 자가 탐욕을 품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화목제물은 거룩한 것이기에 부정한 것에 접촉되어서는 안 되고 또한 부정한 자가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화목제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 거룩한 제사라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장치들을 마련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은 하나님 함께 화목제물을 먹으며 기뻐하면서 그 가운데 임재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교회는 함께 교제하고 즐거워하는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 앞에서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이렇게 화목제물로 드려진 이 화목제물을 통해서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 먹고 친족들과 함께 나눌 수 있었던 이 풍성한 식탁 같은 교제가 교회 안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냥 예배만 드리고 집에 가는 것이 요즘 교회의 모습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식탁의 교제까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가 화목하고 성도가 교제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사실을 기억하고 지킬 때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고 성도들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매주 교회에 나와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교제 가운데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화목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을 보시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목이 살아가는 이 시대, 교회 안에서조차 하나님과 화목하고 성도들과 화목이 사라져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목제물과 또한 속건제조차도 그냥 속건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화목제를 하나님이 드리게 하셨고, 또한 화목제물을 드리면서 그냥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과 함께 그 음식을 나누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와 같은 사실들을 기억하여 우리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회복하고 또한 이 레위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제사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그 모습들을 바라봄으로써 우리가 함께 모이기를 힘쓰고 마음을 같이하며 함께 식사의 교제를 하며 그 가운데서 나타나는, 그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고 성도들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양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늘 성도들과 화목할 수 있기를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각 개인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공동체로 부르셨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화목제를 드릴 때 그 백성들에게 그것들을 함께 나누고 먹고 마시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이 교회 가운데 부르셨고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를 개개인으로 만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에서 서로 화목하게 지낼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것이고 그 가운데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게 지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늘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신 그 하나님, 그리고 레위기를 통하여 이 화목제물과 속건제를 드릴 때 하나님과 이웃들과 함께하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늘 하나님과 화목하고 성도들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저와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레위기를 통하여 또한 속건제의 제사 절차를 통하여 화목제의 제사 절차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제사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그 의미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속건제를 드릴 때에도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화목제를 함께 드리게 하셨고, 또한 그 가운데 속죄와 화목의 의미를 담아서 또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또한 화목제를 드릴 때에도 하나님 그 음식들을 제사장과 또한 이웃들과 친족들과 나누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의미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또한 이 시대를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대양교회로 부르셨고 이 가운데 공동체로 부르셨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성도들과 화목할 수 있는 것은 그 가운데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배가 끝나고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성도들과의 교제를 통하여 그 가운데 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가 서로 화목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늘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또한 이 제사를 드리는 그 하나님의 의미처럼 우리가 늘 화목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성도의 교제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떡을 떼고 음식을 나누고 함께 서로를 돌아봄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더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성도들 간의 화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나아가 이웃들과의 화목까지 이루어지며 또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그 화목을 온전히 이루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화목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화목제물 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기억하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늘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화목하고 성도들과 화목하며 이웃들과 화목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이 대양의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태국에 있는 이규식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첫 번째로는 박라몽 새빛교회를 통해 구제 사역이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엘드림 국제학교를 통해 기독교 인재들이 잘 양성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세 번째로는 고아원 사역을 통해 결성가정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각자의 기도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